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벌써 올해 마지막 12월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운데 코로나 그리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카카오뱅크 종목 분석을 해볼 건데요. 종목 분석하기 전에 이벤트 먼저 소개해드리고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무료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오늘의 무료단타 종목은 NHN벅스였죠. 최근 싸이월드 메타버스 플랫폼 출시를 앞두고 좋은 시세를 받고 있는 종목이고요. 금일 동시호가 수급 확인 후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문자 보내드렸는데요. 매수 사인 드린 시점부터 장중 24%까지 급등이 나오면서 오늘 5.49%약 173만원의 수익을 챙겼습니다. 단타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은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을 텐데요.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시죠? 아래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고만 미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아침에 이벤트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제가 이렇게 매일 5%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차트 보시면 NHN벅스 월요일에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 매수 타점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화요일에는 TBC, 그리고 수요일에는 린드먼아시아 이렇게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오늘 한 번 더 NHN벅스 이렇게 매수 타점 잡아드리면서 5% 이상 매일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새 이제 유튜브 주식 방송이 굉장히 많아졌는데요. 요즘 이제 다른 방송 보시고 이제 헤매시다가 결국에 제 방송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제 방송으로 오시는 분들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른 방송에서 헤매지 마시고 제 방송만 잘 챙겨보셔도 여러분들도 돈 버실 수 있고요. 단타 이벤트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일 무료 단타 이벤트 종목 NHN벅스 보시겠습니다. NHN벅스 금일도 강한 거래대금과 함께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MBC 방송 프로그램이죠. 유재석 씨가 이제 메인 MC로 있는 놀면 뭐하니에서 싸이월드 관련 도토리 이제 컨텐츠를 기획하면서 싸이월드 음원 스트리밍 수혜주인 NHN벅스가 이제 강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오늘은 NHN벅스가 왜 이제 올랐는지 좀 살펴보면 이제 구글 애플의 앱 등록 심사 신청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싸이월드가 이제 메타버스 버전의 플랫폼을 이제 출시를 하는데 구글과 애플의 앱 등록 심사를 마쳤다, 심사 신청을 마쳤다고 이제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NHN벅스가 이제 싸이월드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상승의 흐름을 타고 있고요. 차트의 흐름을 보시면 계속해서 저점과 고점을 높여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차트의 흐름이 좋고, 그리고 거래량, 이 거래량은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돈의 힘이라고 말씀드렸죠. 돈의 힘과 차트의 흐름, 그리고 싸이월드 모멘텀까지 이제 3박자가 더해지면서 거의 완벽한 3박자가 이제 완성이 됐다. 그래서 제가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단타 타점이 이런 식으로 단타의 타점이 나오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등록하고 지켜보셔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금일도 이제 동시호가 1.5% 이제 수급 확인 후 이 자리에서 바로 시초가에 매수하시라고 문자 드렸고요. 매수 후에 5% 이상 익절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모두 5% 이상 수익을 보셨습니다. 이렇게 급등 나올 종목을 제가 직접 선별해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돈 버실 수 있도록 매수 매도 사인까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도 무료 단타 이벤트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종목 분석을 하기 전에 제가 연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연말 조금 따뜻하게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산타랠리 이벤트를 준비했고요. 이벤트로 12월에 100% 상승이 나올 추천 종목을 매수 매도 타점이 포함해서 함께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말로만 하지 않죠. 대한민국 1등 시전투자 전문가 클래스 이미 제가 증명을 했고요. 10월 그리고 11월에도 이렇게 스윙투자 이벤트로 수익을 내드렸죠. 자, 여러분들 나는 아직 이 전문가를 못 믿겠다 하시면 꼭 매수 안 하셔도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관심 종목에만 넣어두시고 딱 2주일 뒤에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되고요. 나는 돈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유튜브에 강남 1타 주식 검색하셔서 제 개인 채널이죠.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께는 12월에 100% 상승이 나올 특급 종목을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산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카카오뱅크 오늘 5% 가까운 하락이 나왔는데요. 기사 하나 보시면 이제 카카오뱅크 넷마블에서 지분 매각 여파로 4%대 급락을 했다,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넷마블에서 지분 매각을 하겠다 했는데 넷마블에서 카카오뱅크 주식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었습니다. 금액으로 따지면 5천억이 넘는 금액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주식을 한 주도 아니고 뭐 10주도 아니고 전량을 다 처분하겠다. 모든 가지고 있는 주식을 다 장내에서 매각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거의 블록딜에 가까운 그런 수준의 매각을 한다는 얘기고요. 매각 예정일을 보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주가에 좀 영향을 받았고 한 5% 가까운 갭하락을 보여줬습니다. 일단은 이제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주가가 더 빠질 수 있다. 왜냐면 이제 매각이 다음 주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 5천억이 넘는 금액이 장내에 풀리게 되면 아무래도 이 매도가 이제 굉장히 많은 물량이 매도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그때까지는 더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잘 유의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기존에 이 카카오뱅크가 기관들의 대규모 매도가 있을 때마다 주가가 크게 떨어진 이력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때 이제 9월 2일이죠. 이때도 이제 우정사업본부 1조 원 규모의 이제 블록딜이 있을 때 7% 넘게 하락이 나왔었죠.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이제 음봉이 떨어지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하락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일단은 좀 유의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신규 진입을 한다거나 이럴 때도 다음 주 월요일날 이제 매각 예정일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고려하시면서 여러분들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카카오뱅크의 그런 펀더멘탈이 전혀 훼손되지 않고 펀더멘탈의 그 장점들은 변함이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그 근거를 좀 살펴보면 재무제표를 좀 보실게요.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요. 이제 카카오뱅크의 재무제표인데 3분기 당기순이익이 한 520억 정도고요. 4분기는 662억입니다. 2분기에 비해서는 조금 3분기, 4분기가 조금 약간은 저조했는데 펀더멘탈이 왜 변함이 없냐?
이 순이익 감소의 이유가 펀더멘탈이 악화돼가지고 감소된 게 아니라 매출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죠. 매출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 기업이 성장하기 때문에 이 기업 성장에 따라서 직원 수도 더 추가가 되고 연구개발비나 그런 투자 비용도 많이 늘어나겠죠. 그런 판관비도 늘어나겠고요. 이런 거에 대한 증가로 인해서 뭐 영업 당기 순이익이 좀 줄어든 것 뿐이지 뭐 기업의 펀더멘탈이 훼손되거나 뭐 기업이 뭐 매출이 안 나온다 이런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카카오뱅크의 좀 올 한해 실적을 좀 분석을 해볼게요. 대출 채권은 6월 말 대비해서 5.8% 이제 증가를 했는데 3분기부터 대출 이제 규제가 있었죠. 요새 대출 규제가 심하기 때문에 3분기, 4분기 대출의 그런 성장성은 좀 둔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좀 금리 인상을 했죠. 금리 인상 여파로 기존의 대출을 받으신 분들은 이제 금리가 6개월마다 변동금리를 많이 쓰시기 때문에 이자이익에 대한 그런 상승, 금리가 인상되면서 이자이익에 대해서는 전분기 대비해서 한 15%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은 금융권에 있어서, 은행권에 있어서 호재로 볼 수 있고요. 수수료 수익 부분이 이제 13% 증가를 했는데 이거는 이제 카드 수입 수수료랑 해외 송금 규모 확대로 이제 13% 증가를 했고요. 플랫폼 부분 이제 수익은 증권계좌 뭐 연계대출 그런 연충 효과로 인해서 2분기 대비 한 32%, 이게 어느 정도냐면 한 70억 정도 증가를 했습니다. 큰 폭으로 플랫폼 부분에서 큰 폭으로 좀 증가를 했다는 거, 32%. 뭐 결론적으로는 이제 좀 표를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 거지만 상반기에 의해서 이자이익 확대와 또 수수료, 플랫폼 사업 영역이 성과가 좀 계속적으로 증가가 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지만 좀 판관비 상승이나 대출 성장률 둔화 부분이 약간은 영향을 주고 있다. 큰 영향은 아니고요. 약간은 영향을 주고 있다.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전히 이제 기업의 valuation이 좋다, 제가 펀더멘탈이 좋다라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를 보시면요. 표로 보시면 좀 한눈에 보이실 텐데요. 먼저 이 플랫폼 부분, 수수료 플랫폼 이익 부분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 지금 2020년에 비해서는 2021년에 굉장히 이제 상승을 많이 하고 있고 2022년에는 전망치가 좀 더 상승하는 전망치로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플랫폼 쪽의 이익 성장률이 이제 가속화되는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고 좋은 모멘텀으로 작용될 수 있으니까 계속 저와 함께 추적하시면서 같이 점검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 카카오뱅크의 고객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한눈에 봐도 계속해서 증가 추세를 가져가고 있죠. 근데 이게 어떤 점이 이제 좀 좋은 점이냐면 타 금융권은 이미 고객들을 많이 확보하고 있어요. 신규 고객이 적다는 거죠. 근데 카카오뱅크는 후발주자죠. 후발주자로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더 신규 고객이나 그런 유치 확보에 있어서는 타 금융사보다는 앞서가는 부분들이 있다. 그런 부분들이 또 모멘텀으로 작용을 하고요. 세 번째로는 카카오뱅크의 금융상품 플랫폼 실적을 보시면 주식계좌랑 이제 개설 연계대출, 그리고 신용카드 등에서 이제 비즈니스 플랫폼에 대한 이제 주요 실적들이 나오는데요. 뭐 주식계좌 개설도 그렇고 연계대출, 신용카드 쪽에서도 계속해서 매출이 상승하고 있다. 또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다 종합을 했을 때 카카오뱅크의 펀더멘탈 자체는 전혀 훼손되지 않았고 오히려 전망이 밝다. 전망이 밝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 카카오뱅크 차트를 좀 보실 건데요. 일단은 오늘 좀 많이 빠졌어요. 오늘 한 넷마블 그 지분 매각 영향으로 개파락을 했습니다. 개파락했고 지금 이 자리에서 좀 지지를 받고 있긴 한데, 저는 이제 월요일날 좀 지분이 많이 매각이 되기 때문에 월요일까지는 주가가 더 빠질 수 있는 그런 하방이 열려 있다고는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하방이 좀 더 열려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조금 유의하셔서 투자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제가 카카오뱅크를 계속해서 이제 좀 영업이익이나 앞으로의 성장성을 제가 칭찬을 했었죠. 이런 부분들 펀더멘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좀 중장기적으로 가져가시면 좋은 투자 하실 수 있고요. 저는 우선 카카오뱅크의 목표가를 한 77,000원 정도 자리까지 보고 있습니다. 이 정도 자리인데요. 자, 이 정도 자리까지 목표가를 좀 제시를 하겠고요. 77,000원에 대해서 뭐 단기간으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절대 아니고 제가 말씀드린 이제 valuation, 매출 다각화의 성장을 이뤄내면서 천천히 이렇게 상승할 종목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가 77,000원은 한 3개월 정도 투자 기간 보시고 가져가시면 되고요. 저점에서 분할로 여러 번, 뭐 넷마블 이번 지분 매각도 기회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주가를 좀 떨어뜨리게 되면 이런 자리에서 바닥을 다졌을 때 이런 자리에서 좀 매수를 들어가신다든지 그러면서 저점 매수하시면서 분할로 여러 번 나뉘어서 전략적으로 매수를 하셔야 되고요. 자, 이 카카오뱅크의 3개월 정도의 투자 기간이 여러분들한테는 좀 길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다른 종목보다 안정성이 일단 높다. 안정성이 높고 투자 안정성, 그리고 3개월 기간 내에 목표가에 도달할 77,000원의 목표가에 도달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죠. 투자 시나리오만 잘 계획하신다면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는 목표가까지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종목이고요. 오늘 하락에 대응을 좀 못하셔서 대응 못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오늘 개파락했기 때문에 대응 못하신 분들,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와 카카오뱅크로 수익 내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이렇게 기업 분석 자료 그리고 투자 시나리오를 준비해뒀습니다. 여기 보시면 1타 강사의 카카오뱅크 기업 투자 분석 완료, 그리고 1타 강사 카카오뱅크 매매 시나리오 통합본까지 제가 시나리오를 다 준비해놨습니다. 아래 번호 010-5738-8682로 숫자 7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직접 준비한 카카오뱅크 기업 분석 자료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 무료로 보내드리고요. 실시간으로 종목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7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